아이알 쪽, 그쵸?
음.
그쪽으로 오신 분이 김명근 씨, 김용국 씨, 그쪽에 삼성 출신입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느낌이 틀리죠? 무슨 말이냐? 어, 말 그대로 우리나라 최고의 회사에서 최고의 회사로 넘어왔지만,
안녕하세요. 네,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아씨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의 아, 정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씨젠인데요.
음, 네. 아, 네. 어제 어, 찍고 나서 오늘 또 급등이 나와가지고, 급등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어, 예전에 너무 큰 상승을 보였던 어, 정말 히트 중에 히트 종목이다 보니까 오늘 팔 퍼센트 올라온 것도 보면 보통 아, 엄청 많이 오른 거잖아요.
네. 네네. 네. 음. 음. 네, 네.
음, 근데 아직 배고프다.
아, 아직 더, 더 올라야 된다.
배고프다. 아, 더 갈 길이 남았는데 요거 가지고 뭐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음.
네네. 음.
그러면은 이게 더 배고프다고 하셨는데, 그쵸?
네. 음. 예.
이제 떨어질 일은 없, 없는 거죠, 그러면?
아유, 떨어질 일이 없다는 건 아니죠.
음.
언제든지 지수가 어, 말 그대로 폭락하거나 아니면 어, 김정은 어, 윈, 그 위에 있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뭐 핵폭탄을 던지든지 아니면 어, 갑자기 그 우리 서울시 중간에 어, 화산 폭발이 나든지 그러면 주가는 폭락할 수밖에 없죠.
네. 네네.
그러나, 그러나 어, 오늘 지수를 아주 깔끔하게 장중 천이십이, 장중 최고치를 끊으면서 와, 지금 캔들이 멋지게 올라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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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지금 현재 어, 시장의 제일 트렌드인 진단키트 쪽, 코로나 관련된 의료기기 쪽이 어, 상당히 지금 히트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씨젠의 이제 주주가치 제고에 통해 가지고 상당히 이제 탄력이 붙었습니다.
음, 음, 음,
말 그대로 여러분 아시다시피 무정하고요.
음,
그리고 분기당 배당 들어가고요. 또 삼백억 가까이 자사주 소각이 나오다시피 지금 그것뿐만 아니라 아이알 쪽, 그쵸?
어, 음,
그쪽으로 오신 분이 김명근 씨, 김용국 씨, 그쪽에 삼성 출신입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좀 느낌이 틀리죠? 무슨 말이냐? 어, 말 그대로 우리나라 최고의 회사에서 최고의 회사로 넘어왔지만 아이알과 피알 자체가 이제는 완전히 어, 틀려진다면 기관 수급도 상당히 몰릴 겁니다.
음,
어떻게 표현하고 어떻게 시, 어, 시장에 어떻게 움직이는 것 자체를 먼저 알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어, 기관 투자자들한테 자기 회사를 소개할 때 그 어떤 누가 소개하냐에 따라 가지고 좀 틀려지거든요.
어, 음, 음, 그쵸.
당연히 이제 수급이 몰릴 거라는 건 당연한 거고, 그것뿐만 아니라 회사의 지금 현재 어, 주주가치 제고를 통한, 어, 이 주가 부양의 의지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트렌드 자체가 또 이쪽으로 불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승을 세게 나오게 되고, 지금 마지막 남은 아, 상단 그 이, 어, 이평선은 이백일 선하고요. 어, 밴드 상단선이 좀 남았습니다. 오늘 팔 퍼센트짜리 나오고 장중 이십만 원 선은 살짝 던치하고 종가에 십구만 구천 원, 그쵸?
음,
마치셨습니다.
제가 볼 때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요거 무조건 돌파하고요. 그 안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아, 장기 이평선, 다시 말해서 이백이 선은 장기 이평선이거든요.
음.
이동평선, 장기 이평선에서, 어, 이 그 매물 공방이 어느 정도 며칠 동안 있고 다시 상단을 뚫게 되면 이거는 어, 작년 말에 있었던 이 박스권 가는 건 시간 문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근데 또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주고받다가 주고받다가 하방으로 확 꺾이게 되면 다시 또 N자로 꺾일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근데 지금 이 자리에서 꺾이더라도 밑에 대기 매수가 붙을 수밖에 없고요.
음.
여러분 아시다시피 밑에 따라오는, 어, 이평선이 쫙 시그널 자체가 많이 따라오기 때문에 한번 꺾어주고 가도 N자로 꺾어주고 가도 아, 괜찮다고 볼 수 있는 아, 충분히 좋은 자리입니다. 지금은요.
아, 그럼 오늘 이제 종가에 이렇게 팔 퍼센트 급등하면서 마감했는데, 그 다음 주는 또 그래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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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어, 다음 주에는 일단은 이백이 선 이 상단 부분에, 어, 이십이만 원 선에서는 안착한 다음에 이십만 원 선이, 어, 그, 이 하단선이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네, 네. 아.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선을 안착시키고 그 안에서 매물 공간이 좀 있을 거예요.
음.
뭐, 이, 아시다시피 예전처럼 또 싱그럽고 생큼하고 상큼하고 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단은 한 번은 쉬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밀리지 않고 갭상승의 음봉이라든지 갭상승의, 어, 지표상으로는 플러스지만 캔들은 음봉이지만 양선 나오고 두 개 그리고 끊고 밑에 끌리지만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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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면서 옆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네.
아. 그럼 원장님, 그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괜찮을까요?
네. 음. 아유, 무조건 홀딩이고요. 제가 무조건 홀딩이고, 어, 오히려 더 익절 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계속 흘러갈 수 있고요.
무조건 홀딩. 음. 오.
어, 그리고 없어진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오늘 종가에 들어갔다면, 어, 오 thank you.
음. 음.
그런데, 어, 다음 주 월요일날 갭상승이면 안 됩니다.
음.
안 갭상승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어, 옆으로 이백이 선에서 이 매물 공방이 있는 자리에서 캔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에서 밑에 꼬리하고 마지막 캔들이, 어, 뚫어주는 거, 뚫어주는 양봉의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짜리 종가에 body가 빳빳한 거 서 있으면, 어, 그거는 따라가도 괜찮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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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잘 모를 것 같은데 이걸 타이밍을 잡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당연하죠. 네네. 라이브 오셔야죠.
아, 라이브.
라방입니다. 라방. 여러분들에게는, 어, 세상에서 둘도 없고 셋도 없는 최고 좋은 무기가 있죠. 무료 라방입니다.
어.
무료인데 돈 듭니까? 안 듭니다. 씨젠 사고 싶으세요? 지금도 사야 되지만 어, 조금 더 좋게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하고 더 좋은 자리, 안전한 자리에 사시려면요, 장중에 사셔야 되잖아요.
음. 어. 음.
그러면 장중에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누가 알려주죠? 제가 알려드립니다. 왜?
<laughs>
이유가 뭔가 하면, 어, 당연히 제가 계속 보조 지표를 보고 있고 저 시장이 돌아가는 모든, 어, 시장의 상황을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갑자기 어, 갑자기, 갑자기 뭐 돌발 상황, 대외적인 돌발 상황이 나와서 오늘은 스톱, 오늘은 스톱.
음. 음.
그또 그 다음날, 어, 대외적인 환경이 전혀 없고, 어, 갑자기, 어, 확진자가 조금 늘어나고, 다르고 또 이제 그 진단키트에 대한 호재, 뭐 오세훈 시장이 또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런 서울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이 우리 질병관리본부에서 뭐 같이 하겠다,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요즘에 이야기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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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 그러면 또 수급이 붙을 거예요.
네.
그러면 따라 붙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음.
그럴 때마다 제가 실시간을 보고 있고요.
어.
어, 그리고, 어, 자리 좋은 자리 나오면 당연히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원장님, 그럼 오늘장 매매는 어떠셨나요?
네. 아, 오늘장 아, 난리 났죠?
음. 네, 어떤, 네, 어떤 뭐 종목 수익 나신 거 있으세요, 오늘?
야, 정말 정말 기분 좋았습니다. 음, 음. 어, 기존에 들고 있었던 제가 계속 요즘에 계속 이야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 씨엠오 업체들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음. 음, 네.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지금 코로나가 조금 다시 사 차 팬데믹 이야기 때문에 어, 이 씨엠오 업체들, 백신 업체들을 어, 눈여겨보고 있지만 우리는 그쪽도 보고 두 가지를 같이 보고 있어요.
음. 네.
무슨 말이냐면 정말 슈퍼 사이클이 온 데는 우리 내수에서는 어, 건설 쪽이거든요.
음.
건자재 쪽에 보고 있는데 어, 건축 건자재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철강 쪽 보고 있고요.
음. 아. 음.
그리고 이제 알루미늄하고 그리고 구리 쪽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건설 쪽에 대한 건자재 쪽에 원재료 좀 들어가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쪽을 많이 좀 보고 있어가지고 오늘 어, 이 한국 특수형강 저번 주에 들어갔는 거 있고요.
음. 어. 네네. 음.
그리고 지금 계속 따라다니고 좀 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어, 수도관 배관 쪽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노후 배관 어, 교체 시기가 또 많이 돌아오고 호재가 겹겹이 막 뉴스 기사 많이 나오죠.
네. 음.
한국주철관 그 알고 계시죠?
음.
자, 제가 그전 저번 주에도 두 번 추천했고 오늘 음봉 하단 자리에 추천해가지고 자, 수급이 들어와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사실 들어갈 자리는 없고요.
어.
그거 말고 어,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어, 건설 건자재주가 지금 좀 돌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건 다음 주에 꼭 들어갈 겁니다.
음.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오세훈 시장의 이 지금 현재 정책 발표와 지금 시장에선 재건축의 붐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택 보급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대한 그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이 지금 어 불모부터 좀 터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어.
사업 인허가가 이제 불모를 터질 수밖에 없고, 뭐 건설사 같은 경우에도 발주 들어오고, 그리고 시멘트 요즘에 좋잖아요, 흐름이. 그것처럼 어 여러분들이 이제 꼭 봐야 될 섹터도 이쪽이고, 지금 그리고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핫한 쪽은 어 러시아 어 백신 테마 쪽, 어 꼭 아셔야 됩니다.
백신. 아.
러시아의 백신 테마도 여러분들 우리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 게 있어요.
네네.
어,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장중에 들어오면 자, 러시아 테마 쪽, 자, 러시아 테마 쪽, 그리고 대한민국 씨엠오 업체들, 그리고 아, 대한민국 바이오 업체들 지금 어, 중요 섹터로 보고 있고, 이쪽은 건자재 쪽 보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그래서 어느 종목이든 지금 어, 지수로 보게 되면 수익이 좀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는 어, 머뭇머뭇 하지 말고요. 여러분들 지금 천이십이입니다. 천백까지는 무난히 갈 것 같은데 여기 분명히 캔들이 제가 볼 때는 오월 중순에서 말까지도 갈 수 있는 여, 어, 여지가 많거든요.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고민하지 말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소량으로도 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매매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얻어갔으면 합니다.
음. 그래서 다음 주 또 월요일 오전도 네, 여덟 시 반부터 하시니깐요.
네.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네, 오늘 분석한 종목인 씨젠 매수 타이밍과 주식은 혼자 할 수 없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주식은 절대 혼자 못하죠.
네. 그래서 스마트하게 매매하시려면 정 원장님 라이브로 많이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자, 맞습니다. 조금 전에 주식 아씨가 말했던 것처럼요. 주식 혼자 하려 그러면 정말 힘듭니다. 누구와 의견을 나누고 누구의 의견을 듣고 그리고 자기 판단하에서 매매는 하는 거지만 어, 장중에서 이야기해 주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음.
어, 장중에서 실시간으로 얼굴을 보면서 라이브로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도 궁금한 채팅창에 써가면서 같이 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매매에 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음. 네, 이상 씨젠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맞습니다. 이제, 어, 다음 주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씨젠 고맙고요. 아, 여러분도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